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세혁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굉장히 유명하고 쉬우면서 효과는 굉장히 좋은 카드 마술 하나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빨간색 카드 3장과 그리고 검은색 카드 3장이 있습니다. 그렇죠? 빨간색 카드 3장과 검은색 카드 3장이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 카드들을 여기다가 잘 내려놓고 빨간색 카드와 검은색 카드를 각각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각 잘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섞으면 이쪽은 빨간색 카드, 밑에 쪽은 검은색 카드가 되겠죠? 그대로 잘 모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되면 상식적으로 검은색, 빨간색, 검은색, 빨간색 이렇게 뒤죽박죽 섞이겠죠? 하지만 물과 기름은 어떤가요? 서로 섞어도 섞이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이제부터 제가 이 카드에 물과 기름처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신호를 주면 놀랍게도 카드들이 물과 기름처럼 그런 성질을 가지게 되었을 겁니다. 제가 이제부터 그것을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분명히 뒤죽박죽으로 섞었었죠? 빨간색, 검은색으로요. 그런데 놀랍게도 각각의 카드들은 전부 다 섞이지가 않게 되었습니다. 네, 물과 기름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